봐봐요. 얘들아, 첫째 항이 오십이고 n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래요. 야, 조용히 안 해. 승주야.
네.
첫째 항이 오십이고요. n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래.
네.
그리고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의 이백이십이래요. 어? 얘들아, 우리가 아까 배웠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난 당연히 이게 첫째 항이니까 이게 n번째 항이죠. 그러면 등차수열의 합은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을 절반으로 나누면 그게 전체 평균이 나오는 거 아니야?
거기에다 곱하기 뭐를 해야 돼?
그게 항수를 곱하면 n개잖아, 지금 n개잖아.
그게 이백이십.
그게 이백이십이라는 얘기잖아. 그쵸?
L 십일.
바로 답이 나오죠. 얘가 이십이니까 n이 얼마예요?
십일.
십일 나오죠.
오, 빨리 나오네.
이걸 니들 친구들은 어떻게 푸는지 아니? 나한테 배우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풀어요. 첫째 항이 오십이야? 에이원은 오십입니다. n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야?
에이엔은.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아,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d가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놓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놓고 그러면 식이 두 개고 미지수가 지금 미지수가 몇 개니? 미지수는 세 개냐? 이것만으로 d를 구할 수가 없죠? 맞아요? 그래서 그 지금 문제에서 n항까지 합이 이백이십이래. 그럼 마지막 식 에스엔, 즉 n항까지 합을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럼 그 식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n의 이의 에이원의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 이따위로 식을 적어놓고 식이 세 개고 미지수가, 아 이게 지금 얼마라고? 이백이십이라고 됐지요? 그럼 식이 세 개고 미지수가 세 개죠? 이걸 연립하고 자빠져 있다고. 이걸 연립하고 있다니까? 어? 절대로 이렇게, 야 이거는 완전 기계적으로 푼 거라고. 내가 지금 뭐야 등차수열의 합공식을 단순히 외워가지고 지금 두 개의 조건을 그냥 대입해서 기계적으로 풀었다고요. 물론 서술형에서 이렇게 푸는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개념을 활용해서 풀면 문제가 얼마나 쉽게 풀리는지 보였죠? 어? 저거 연립하려면 적어도 삼 분은 써야 돼. 그지? 심심한 사람 집에 가서 해보세요. 알겠죠? 정답은 십일.